편하게 해서 여러분이 아무것도 모르실 거라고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인가? 교수님, 정도전 관련해서 말씀 듣겠습니다.
정도전, 네, 제가 드라마를 안 봐서 서로 이야기할 지점이 나올지 굉장히 걱정이 되네요.
네, 그, 네, 네. 아, 아까 저 PPT를 봤을 때 조선과 명과의 관계에서 초기 외교 관계가 좀 위험해, 그러니까 안 좋았다고 말씀하셨던 걸 봤는데요.
예, 예.
저도 뭐 나름 그냥 보면서 그 주원장의 문자옥의 일환으로 그 약간 외교 문서와 관련해서 되게 명과 조선 사이의 갈등이 있었고, 네, 그냥 네,
문자옥도 아세요? 전공이 무엇인가요?
정치 외교 쪽인데요.
그 문자옥을 알아요?
네, 그냥 최근에 네, 알게 됐습니다. 네.
문자옥이 어떤 거냐면요. 중국의 그 건국조인 이제 주원장이 공부를 못하신 분이어서 공부한 분들이랑 콤플렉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글자를, 그러니까 한자가 하는 특성인데 좋은 말로 쓴 것 같지만 사실 비꼬는 말을 쓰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분이 곳곳에서 올라온 행정문서를 밤새워 검토를 열심히 하는 와중에 나를 비꼰다라고 읽는 거예요. 어떤 글들을. 예를 들어 태평성대. 그럼 당연히 쓰는 말이죠. 태평성대. 근데 성자 같은 게 나오면 승자로 읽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탁발승을 했었거든요. 국어라는 승려를 해서 자기를 승려로 표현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태평성대라고 썼지만 사실은 그 중 했던 뭐 이런 거 얘기한 줄 알고 구족을 몰살시킵니다. 그러면 근데 돌아가시는 분들은 몰라요. 왜 죽는지. 이게 문자옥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예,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어쨌든 그 명에서는 그 외교 그 표전문을 썼던 담당이 그 정도전이라 지목을 하고 정도전을 계속 끌고 가려고 하고 정도전은 이것에 대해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이렇게 사실 그 다른 사람들 보내 어쨌든 막 그런 관계 갈등이 있었다가 정도전이 근데 그 와중에 배후에 그 생각 심중에는 어떤 요동 정벌에 대한 생각이 있었고, 네, 그것에 대해서 명이 경계를 하려고 했다는 그러한 뭐 단락 내지는 해석을 제가 봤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또 나중에 이제 이방원에 의해서 좌절된 것도 네.
너무 멀리 가지 않았을까요? 정도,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제가 객관적인 조건을 만약에 이제 우리가 객관적인 조건, 제가 말하는 게 틀리지 않다고 느낀다면 정도전이라는 분이 이 객관적인 지표를 못 읽을 정도의 무능한 정책 담당자거나 하나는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전쟁으로 끌고 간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어떤 국가나 민족을 전쟁으로 끌고 간다라고 할 경우에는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정말 무책임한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거의 그렇게 이끌어 간다면 그러니까 알고 그랬다면 정말 무책임한 거고요. 몰랐다면 무지한 거니까 어느 쪽도 리더로서의 자격은 없는데 정도전은 탁월한 리더입니다. 저는 틀림없어요. 어떤 제가 한 부분을 들면 정도전이 조선 경국전이라는 그 법전 계통의 어떤 저술을 남겨요. 법전이 될 수 있는 이제 아이디어인데, 그 전통적으로 이 동아시아에 보면 중국 사람들이 개발한 게 율령, 격식 이런 법 조문을 구분하는 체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 율, 조선 영 이런 걸 만드는 게 아니라 조선 전을 만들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 율과 영이 안 남아 있습니다. 유감스럽게. 근데 조선 전을 가는데 전은 어떤 거냐면 당나라가 당육전을 만드는데요. 그거는 국가 전체의 운영 시스템을 설계하는 거예요. 전이라는 게. 그러니까 율령 격식보다 높은 그 등급인데, 일본이 우리 삼국시대 이전에 일본 영과 율이 있습니다. 현재. 두꺼운 책으로 있어요. 중국에도 그 실물이 안 남아있는 건데 율과 영은. 그러니까 일본의 법체계는 문자로 지금 확인되는 건데 우리는 고려 율이나 고려 영도 없어요. 책이. 그리고 아마 율과 영은 있었을 거지만 전급은 없었을 건데, 문제는 이 정도전은 다른 레벨의 설계를 하는 거예요. 국가를 설계할 때 조선 경국전이에요. 그러니까 경국이라고 하는 건 나라의 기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라의 기준에 대한 거를 전 레벨에서 그 나라의 체제를 만들겠다는 아이디어를 가졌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세론에 관한 하는 천재적인 레벨, 그러니까 다른 레벨에 가 있는 그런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표적 문제의 갈등은 그 명과의 문제이고, 전쟁을 목표로 해서 국가를 운영해 갔을 거라고는 저는 생각 안 해요. 그렇게 단순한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명은 설득이 안 되는 거죠. 정상적인 외교 문서를 보냈는데 상대의 반응은 굉장히 불편하게 나오는 거고요. 그때 갔던 그 정총이라는 사절은 또 죽임을 당해요.
예.
그리고 시체도 못 찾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진짜 불편해서 나중에 이제 이성계가 전쟁을 선택하려고 했었다, 뭐 이런 얘기들은 이제 기록에 남아 있는 거고요. 그걸 좌절시키는 게 아들이 좌절시키는 거예요. 이방원이가. 우리 그냥 왕자의 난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이방원의 경우는 전쟁할 수 없다고 보는 사람. 아버지가 더 강력해요, 이분은. 왜 그러냐면 지금 북경 지역에 연왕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분이 쿠데타에서 그 명을 장악하게 되고요. 죽은 다음에 태묘에 들어갈 때 이 호가 태종이에요, 이분도. 그랬다가 나중에 조금 더 지난 다음에는 성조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명나라 역사상 영락제라고 하는 정복군주이고요. 바다로는 정화의 원정에서 아프리카까지 가고 북쪽으로는 끊임없는 전쟁을 전개하다가 저쪽 몽골 사막에서 그 전쟁 지휘 중 사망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때 만약에 우리가 전쟁 쪽으로 선택했으면 명나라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군대하고 가장 강한 시스템하고 부딪혔어야 돼요. 근데 이방원이 그거를 직접 가서 그 사람을 만났었기 때문에 그 조선이 자랑하는 게 이성계가 이끄는 친위 2,000명의 기병대거든요. 근데 연왕의 친위 기병대가 10만이에요. 그걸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그러니까 외교 사절을 죽이는 정도니까 그때 얘기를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거예요. 명이 우리 말대로 따라와 주면 좋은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힘도 있고 모든 게 다 앞선 쪽에서 쟤네들 말을 왜 듣냐 의심스럽고 경우에 따라 사실 이렇게 밀어버릴까 하는 생각도 하는 건데 그 틈에서 이제 전쟁이 아닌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거가 같이 공존한다는 거가 굉장한 이제 숙제였던 거고요. 아마 왕자의 난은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정도전이 글쎄요, 정말 알 수 없는 건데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기록이 그러니까 마지막 기록은 조작됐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쟁을 선택하는 그런 제가 본 아는 자료에서는 그런 분은 아니에요. 대답이 더 복잡한 거네요. 질문도 좋은 질문인데 대답은 참 우활하네요. 또 질문. 이건 휴식 시간이 없이 그냥 바로 하는 건 아니죠, 설마. 조금 쉬고 하는 건가요? 계속 하나요? 계속 할까요? 저는 한 3시간 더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쉬어도 되는 거죠? 네, 그럼 좀 쉬시죠.
강의 너무 감사하고요. 그 강의 들으면서 조선이 되게 명분이나 이런 것들을 중요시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명분이나 도 이런 약간은 좀 형이상학적인 개념들이잖아요. 근데 지난번 리더십 학교 강의에서 북한이 이제 그런 것으로 움직이는 사회다. 근데 반해서 이제 남한이나 자본주의 국가는 이렇게 개인의 욕망을 좀 자극해서 발전을 일으키도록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조선이 결국은 이제 뭐 탐관오리가 많이 생긴다든지 시스템이 잘 안 돌아가는 걸로 이렇게 귀결이 되는데, 그런 도나 이렇게 가치를 중시하는 사회가 필연적으로 귀결되는 그런 모습이 아닐지 궁금해요.
필연적으로 귀결. 그게 지금 말한 거가 이제 그 19세기 이해가 더 적절할 거냐는 문제긴 한데, 그게 그 이해가 적절하고 인정하더라도 500년 뒤잖아요. 천년왕국은 우리한테 꿈인 거 아시죠? 영원한 세계를 천년왕국이라 그러는데 한 400년 그렇게 갔으면 잘 가는 거죠. 인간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근데 일단 그거는 조건과 상황에 다 다른 문제고요. 북한 문제는 제가 이제 전문가니까 뭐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점만 얘기하면, 생각할 지점만 얘기를 하면 북한이 왕조적인 시스템인 게 시스템이에요. 지금 상태가. 근데 본인이 표방하는 건 공화국이에요. 그러니까 공화국, 민주공화국이에요. 선언한 게. 실체는 지금 왕조 같은데. 저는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도 쿠데타 할 때 공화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쿠데타 한 사람이 누구도 우리가 쿠데타한 나라다 이렇게 안 해요. 공화국의 합법적인 통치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통일을 전망해 본다면 정치나 사회나 무슨 경제 부분에서의 서로 동질성 회복과 가능한 교류가 문제가 될 건데, 지금 북쪽은 지금 정치 부분에 있어 시스템이 우리하고 갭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서로 한 약속과 합의의 안정성이라든지 뭐 그거를 검증해낼 수 있는 상황의 장치 이런 것들이 불안정하잖아요. 그래서 불안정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건 고정된 조건이니까 이 조건 속에서 만약 통일이 필요하면 뭘 해내야 되는데 가능한 지점이 어딜까는 그리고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지점. 근데 그게 뭐 이념이기 때문에 무너졌다. 그럼 예를 들어 뭐 기독교적 가치를 가졌던 많은 나라들 중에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시스템이 어느 순간에 와해가 되는데 그게 그 기독교적 이념 때문에 와해됐다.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이념이 문제가 아니라 이념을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실천하는 방법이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유교 국가는 많아요. 많은데 조선의 유교 국가에서 제가 이제 수령제를 끄집어내온 게 그냥 선언이 아니라는 거예요. 선언이 아니고 내가 어떤 실천을 해가고 어떤 가치를 어떤 방식으로 지켜가냐, 이게 더 중요한 거고, 그 부분이 가졌던 그것들이 그 율곡하고 이황을 비교하면 율곡은 현장에서 계속 일한 사람이고요. 이황은 내려가서 안 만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주변이 감화받는 방법이 있고요. 그게 이황의 스타일이고, 율곡 같은 경우 내가 직접 내 가치대로 해보는 거죠. 부딪혀서 정말 죽을 때까지 해보는 거예요. 근데 리더는 이런 모습이었던 거죠. 리더는. 그래서 적어도 내가 직접 나설 수 없다면, 근데 그 이황이 했던 그 유교적 이념에 대한 그 추구가 그게 나쁜 거다 이렇게 되기 어렵지 않겠어요. 그 방식의 삶이.
한 가지만 더 추가 질문하면 만약에 그렇게 해서 계속 발전을 했으면 막 서구에서는 막 제국주의 막 일어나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게 그것과 겨룰 만한 어떤 문화적 역량을 가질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문화적 역량은 아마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가 있겠죠. 문화 역량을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제가 지금 서두에서 그 식민지를 경험한 나라로 이 지위에 온 나라가 없어요. 그런데 비슷하게 온 나라 중에 예를 들어 멕시코가 한때 이제 그렇게 평가를 받았던 나라인데, 멕시코는 땅덩어리하고 자원이 달라요. 거기 석유도 많이 나고, 그리고 그 주변에 군사적으로 긴장할 어떤 그런 객관적 조건도 없어요. 멕시코의 경우는. 그리고 이제 역사적으로 자랑할 만한 역사가 베트남인데, 프랑스도 물리치고 미국도 물리치고 다 그랬잖아요. 근데 베트남의 경제적 지위는 우리가 만든 자전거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라고요. 라디오 기술하고. 그렇게 보면 부분 부분적으로 우리와 비교될 나라들이 있지만, 뭐 쿠바도 아마 그럴지 모르고, 그런데 종합적으로 볼 때 우리 지위를 가진 나라는 우리밖에 없는데, 그건 왜 우연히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문화적 저력은 아마 있었을 거라고 느껴져요. 그 저력이 뭘까라고 할 때 저는 이런 걸 생각하는데, 우리 대통령 중에 쫓겨난 사람도 있는데 쫓겨난 다음에 스위스 계좌 얘기는 안 나오잖아요. 지방에 외국에 숨겨놓은 재산 얘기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리더가 된 사람 지금도 내가 돈 문제로 매우 밝히는 분이야 이러면 굉장히 안 되는 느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쿠데타도 여러 번 있는데 시가전은 안 했어요. 이것도 되게 특이한 거예요. 군인들이 군대와 군대가 부딪혔는데 시 안에서 전면전 안 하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지금 내란 하는 나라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리더들이 뭐 쿠데타 하는 게 이상적이진 않지만 최소한 그 정도는 피하자라는 거는 해나가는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저력은 있는 거고요. 그 어느 부분의 시스템이 와야 되면 그때 그 시스템을 담당한 사람의 문제지. 근데 원초적인 그 문제도 이렇게. 왜냐하면 어떤 시스템이 어떤 때 굉장히 잘 작동한 거니까 사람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다는 느낌. 예, 또
강의 잘 들었습니다. 첫 번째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현재의 어떤 관점으로 과거를 바라보고 또 미래를 더 나은 미래를 지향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현재 세월호 사건을 통해서 드러난 어떤 대한민국의 구조적인 여러 모순된 점들 그리고 또 국민들의 그 생명 앞에서 작동하지 않는 국가의 어떤 기능들 이런 것들이 지금 참 참담하게 다가오고 있는데 이런 여러 그 문제점들 앞에서 이 지금 보여주신 그 유교적 어떤 그런 국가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안으로서 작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그것들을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는 방안은 없는 것인지에 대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질문이 되게 어려워서 답하기 참 어려운데 그냥 이렇게 돌려 말할게요. 우리 때는 정부가 형편없었어요. 정말 창피한 정부였어요. 정부가, 정권이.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공부한 날보다 돌 던진 날이 더 많아요. 저는 사학과 출신이니까. 그리고 제 동기 중에 제가 제일 창피했던 게 졸업할 때 그 남학생 중에 제때 졸업한 2명 중에 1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창피한 상황이었어요. 공무원 시험 생각도 못했어요. 기껏 고대까지 와서 공무원 시험 뭐 이런 얘기가 많았어요. 안 가는 거예요. ROTC는 돌 맞았어요. 저. 입고 지나다니면. 그래서 그게 문제였고요. 그거 갖고 그 온몸을 부딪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김영삼 대통령 될 때, 그때 선거운동하고 막 그랬었는데, 자원봉사를 그때 하고 DJ 대통령 될 때 이런 거 보면서 이게 그러니까 정권이 바뀐다는 건 바뀔 수 있다는 건 법이 그렇다는 건 아닌데 진짜로 됐느냐라고 하는 건 다른 문제거든요. 근데 우리가 됐어요. 그다음에 DJ 정권 다음에도 노무현 정권 섰고요. 다시 이제 반대쪽에서 정권 가져갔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되는 걸 보면서 아, 이거 되는구나.
제가 왜 <laughs> 우리가 데모할 때 우월하게 데모한 게 아니고요. 딱 돌 두 개 던지고 도망치는 거였어요. 돌 두 개 들고 있다 하나, 둘 던진 다음에 튀는 거예요. 능력껏. 안 잡히려고. 그리고 한 10%는 잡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나갈 때요. 제일 재수없게 제일 앞에 서는 거예요. 어쩌다 제일 앞에 서면 아, 큰일 났다 이런 느낌이에요. 도망 못 치는데. 무섭고 그래서. 근데 그랬는데 달라졌거든요. 우리가 그때, 근데 저는 이게 그 역사 공부에서 같은 그 회의 중에 하나가 뭐 할 수 있니 우리가 돌 두 개 던지고 도망치기 바쁘고 앞에서 무슨 나부터 겁나고 근데 바뀌어? 정권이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특히나 그 노태우 정권이 이제 그 선거 그때 운동 그 자원봉사 나가서 해봐서 만난 모습이 너무 그 보도된 거랑 다른 모습이어서 그 노태우 정권이 합법 정권인지에 대해서 대학생 그때 마음으로는 인정이 안 됐어요. 그 진짜 인정이 안 됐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에이 안 되는구나라는 느낌이 되게 강했는데 근데 그 선거도 되게 어렵게 했어요. 뭐 무슨 뭐 데모가 막 정말 몇 개월 동안 시내에서 벌어지고 나서 선거 갔거든요. 전두환 정권 노무현 갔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가 무슨 태국처럼 쿠데타 일어날 거라고 기대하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군인들 중에서 가능하다고 느끼는 분 없을걸요. 또 어떤 군인이 또 나서겠다고도 안 할 그런 상황이에요. 세월호 문제는 저도 이제 기성세대 한 사람이니까 이제 만나보니까요. 우리가 뭐가 된 줄 알았더니 아니다라는 건 알았어요. 그쪽들은 심각한 문제가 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딪혀야 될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해답을 찾고 어떻게 할지는 그걸 심각하게 가슴속에 품고요. 이 문제와 관련돼서 내가 되면 다른 사회가 되겠다고 해서 여러분이 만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쪽 이 세대는 이제 깨져야 될 세대인 거죠. 돌 맞아야 될 세대인 것 같고요. 그 해답이라고 하는 건 이걸 품고 찾아가서 해답을 찾는 거지 던져지진 않아요. 유교가 해답일까? 이때는 그 사람이 찾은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다 불교 세계에서 new idea를 어디선가 찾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중국하고 또 다른 방식으로 해석해서 가능한 방법으로 실현해 갔던 거거든요. 가능한 방법으로. 지금 세월호로 상징되는 어떤 사회 모습이 심각하게 문제로 다가와지고 해석이 되면 그거 부둥켜 안고 가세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는 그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해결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대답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네, 말씀하세요.
네, 저는 오늘 청강하러 와서 질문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지금 요즘 화두가 되는 키워드가 전자민주주의잖아요. 그 techno politics. <laughs> 근데 그래서 다음 대통령이나 특히 한국은 IT 국가이기 때문에 다음 대통령이 될 사람은 그런 기술적인 인물을 빨리 받아들이고 선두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 적합할 것 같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그런데 제가 전자기기의 여파를 보면 그렇게 성경적이지 않은 결과를 많이 낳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리더십 훈련을 받는 분들이나 받고 싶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어느 정도까지 수용을 하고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려면 그걸 어떻게 균형을 유지해야 될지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해서.
질문한 분이 그쪽 영역에서 저보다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한 쪽의 문제의식을 제가 잘 정확히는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것들을 보고 이런 문제제기를 했을 거니까. 근데 그걸 잘하는 분이 대통령이 해야 되는 건가요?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물망에 오르는 분 중에 안철수 그분이 가장 잘 아시겠죠? 이성계가 가장 유교 이념을 잘하는 분은 아니었고요. 또 글을 잘 쓰는 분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답일지 모르겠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열린 마음으로 담아낼 수 있는 사람일 거예요. 모르긴 하지만 내가 다 할 수 없잖아요. 리더가 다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모르는 부분을 담아낼 수 있는 무엇, 그런 능력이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할지 몰라요. 그리고 어느 부분은 전문가가 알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역사는 제가 잘 알고요. 지금 말한 부분은 질문에서 더 잘 알 테고요. 리더는 이런 걸 이렇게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사람들을 묶어낼 수 있는 사람이 리더일 거예요. 네, 또 질문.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질문 어떻게 하세요, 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오늘 이 리더의 뭔가 그런 군왕의 자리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특별히 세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혹시 다른 그 군왕 중에서 그런 리더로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군왕이나 뭐 아니면 다른 시대의 군왕이 있었으면.
통치 기간이 긴 군왕은 그래도 뭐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뭐 볼만한 게 있는데, 세종을 제가 특별히 끌어온 거는 제가 원래 박사 논문이 이제 세종대 세금 제도인데 그걸 한 이유는 간단해요. 저희 때는 정부를 불신했기 때문에 그 봉건 시대 폭군으로서의 세종의 정체를 밝히는 게 제 큰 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착취라고 하는 것하고 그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정부는 뺏어가는 존재니까 그 뺏어가는 걸 통해서 어떤 위기에 봉착했느냐를 규명하기 위해서 썼고요. 지도교수가 끝까지 저를 그래서 아주 아주 안 좋아했어요. 세종을 되게 좋아하는 분이어가지고 학위를 받았고요. 지금은 제가 지금 반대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반대쪽에 서서 보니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볼 때 조선시대 왕 중에 세종이 종합적으로 볼 때 가장 뛰어난 왕인 건 틀림없고요. 15세기 시점의 군주 중에서 세종은 발군의 군주예요. 우리가 지금 아는 뭐 이상시 엘리자베스 누구 얘기해도요. 우리가 아는 모든 뛰어난 군주는 사람을 되게 많이 죽인 사람들이에요. 수만 명씩 죽인 경우도 있고. 세종은 그러니까 사형을 안 시켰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법에 의해서 사형이 되는 건 사형시키는데 내가 선택하는 삶 있잖아요. 정치적으로 제일 죽이겠다 해서 엮어서 죽이는 걸 안 했다는 거예요. 그거를 한 명도 30년 동안 안 한다는 건 우리 역사에 사실은 없습니다. 세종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가장 탁월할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